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It's a beautiful spring day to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제 수강생들은 다 공부 열심히 할 거라 생각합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도 순서 문제인데 또 물어볼게요. 순서 문제 어떻게 푼다고요? 음? 얘기 좀 해봐. Blah blah 좀 해보라고. 좋습니다. 머리와 꼬리를 맞춥니다. 머리와 꼬리를. 그리고 저번 시간에 말했다시피 첫 번째 거를 잘 골랐는데 나머지 두 개가 잘 안 보인다. 그러면 나머지 두 개 가지고 머리와 꼬리를 맞춰보세요. 그러면 금방 보이니까. 아시겠죠? 말로는 쉬운데 몸에 익어야 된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Both ancient farmers and foragers. 고대의 ancient, 고대의 농민들이나 foragers, foragers, 채집인들입니다. 채집인들. 농사 안 짓고 다니면서 열매 따먹고 이러시는 분들, foragers. 고대의 농민들이나 채집인들이 둘 다 suffered seasonal food shortages. Seasonal, 계절적인 음식의 부족들을 suffered, 겪었다, 고통을 받았다. Seasonal food shortages. 보릿고개라고 들어봤습니까, 여러분? 응? 못 들어봤지, 그지? 한국의 문학작품 보다 보면 보릿고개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쌀농사 지은 거 그걸 다 먹고 봄이 되면은 보리를 재배하는데 한 해 동안 농사 지은 쌀이 딱 끊어져 가지고 보리를 재배할 때까지 먹을 게 없는 상태. 그거를 보릿고개라고 합니다. During these periods, 이 기간들 동안 children and adults alike, 아이들과 어른들이 alike, 마찬가지로 would go to bed hungry, 배고픈 채로 잠자리에 갔다. Some days, 여러 날들을 먹을 게 없으니까 저녁을 못 먹고 잤다 이 말이죠. And everyone would lose fat and muscle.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lose fat, 지방, 체지방과 muscle, 근육을 잃었다. 좋은 거 아니냐고? 아니죠. 지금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뚱뚱한 사람을 보면 사람들이 저 사람은 되게 가난하다 생각하잖아. 한국은 뚱뚱한 사람들 별로 없지, 그지? 근데 미국에는 뚱뚱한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들이 뚱뚱한 사람 보면 저 사람은 되게 가난하다 생각해. 왜냐면 싼 거 막 먹어가지고 저렇게 뚱뚱해졌구나 생각하는데 김정은이 보시면 굉장히 뚱뚱하죠. 북한에 김정은이 보면. 근데 걔가 왜 이렇게 뚱뚱하냐면 그 사람들 세계에서는 그렇게 뚱뚱한 사람이 부자야. 왜냐면 그렇게 뚱뚱해질 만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아주 옛날에는 그렇게 뚱뚱해야 여자들이 서로 시집을 오려고 했대요. 부자라고. 그런데 보릿고개 이때 동안 사람들이 먹질 못해가지고 몸무게가 빠졌다는 게 꼴이었습니다.
A의 머리를 보니까 전형적으로 복잡한 생태계에서는 어떤 한 해의 기후가 어떤 식물에게 적합하지 않으면 다른 식물들에게 적합하다는 게 나왔습니다. 뜬금이 없지, 그지? 그래서 B로 가니까 B의 머리는 이것은 첫 번째로 채집인들이 자연의 환경 하에서 잘 살 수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게 나오면서 이것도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C의 머리를 보니까 but, 역접 표지판 but이 나왔습니다. 세모 딱 치고 본능적으로 치는 거야. Over longer periods of time. 그러나 긴 기간들에 걸쳐서 farming societies were far more likely to suffer. 농업사회들이 훨씬 더 많이 suffer, 고통을 받을 확률이 컸다. Be likely to, 알죠? 뭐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훨씬 더 고통을 받을 경향이 컸다. 뭐로부터? Severe, 혹독하고 existentially, 존재적으로 threatening famines, 위협하는 famines, 기근입니다. 기근으로부터 고통을 받을 경향이 훨씬 컸다. 누구보다 더? Than foragers, 채집인들보다 하면서 연결이 잘 되죠. 그죠? Foraging may be much less productive. 채집이 훨씬 덜 생산적일 수가 있다. 그리고 and generate far lower energy yields. Energy yields 하면 에너지의 산출. 산출을 훨씬 덜 generate, 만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채집을 하니까 쌀농사를 짓는 것보다 생산적이지가 않고 그리고 또 열량도 높지가 않다. Than farming, 농사보다. But it is also much less risky. 그러나 이것은 또한 훨씬 덜 risky, 위험하다. 훨씬 덜 위험하다. 위험성이 낮다. 위험성이 낮다는 게 꼬리가 나왔어요. BM을 보니까 foraging, 채집이 농사에 비해서 왜 덜 risky, 위험이 낮은지에 대해서 이유가 나옵니다. 그래서 CBA 5번 딱 찍고 간다고 이렇게 하는데 45초. 늦어도 1분. 아시겠죠? 몸에 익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유를 설명하는데 this is firstly because 이유가 하나 나오고 and secondly because 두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이렇게 쓰는 거 한번 봐두고 넘어갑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this is firstly because foragers tend to live well. 채집인들이 live well, 잘 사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이다. 어디에서? Within the natural limits imposed by their environments. 그들의 환경들에 의해서 imposed, 부과된 the natural limits, 자연적 한계 안에서 잘 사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채집 생활만 하다 보니까 채집한 것만 먹어도 잘 살았다 이 말이죠. And secondly, because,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where farmers typically relied on one or two staple crops. Staple crop 하면은 주식이 되는 곡물입니다. 미국 사람들한테는 밀하고 옥수수, 한국 사람들한테는 쌀, 그리고 고구마, 고구마, 감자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staple crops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where는 장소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while, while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이게. 반면에. 그래서 농민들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한 개나 두 개의 주식이 되는 곡물에 relied on 의존했던 반면에 foragers 채집인들은 in even the harshest environments 심지어 아주 가장 혹독한 환경 하에서도 relied on dozens of different food sources 그런 가장 혹독한 환경 하에서도 dozens 하면 one dozen 하면 12개예요. 12개니까 수십 가지의 다른 종류의 food sources 음식 재료들, 수십 가지의 음식 재료들에 의존했다. And so were usually able to adjust their diets. 그리고 그래서 foragers were usually able to adjust their diets. 그 채집인들은 일반적으로 그들의 diets, 식생활을 adjust, 조정할 수 있었다. 뭐 하도록? To align. Align 하면은 평행으로 맞추다입니다. 평행으로 맞추다. 여러분들은 차 안 타고 다니니까 모르겠지만 차 바퀴를 똑같이 맞추는 거, 평행으로 맞추는 거를 alignment이라고 해요. 한국말로는 뭐니 이게? Anyway, 평행으로 맞추다입니다. 맞추도록, 뭐와 맞추도록? With an ecosystem's own dynamic responses. Ecosystems. 생태계 그 자체의 활동적인 반응들에 맞추도록. 어디에 대한 반응? To changing conditions. 변하는 조건에 대한 생태계 그 자신의 활동적인 반응들과 맞추기 위해서 그들의 식단을 조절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게 이분들은 많으신 거죠. 나물도 몇십 가지 캐고, 그리고 열매도 몇십 가지 캐고, 그리고 개울에 가가지고 가재도 잡고, 메기도 잡고, 그래가지고 먹을 게 수십 가지 됐는데 갑자기 나무 열매들이 잘 안 열려도 개울에 가가지고 가재하고 메기만 잡아도 충분히 살잖아, 그지? Typically, 전형적으로 in complex ecosystems, 복잡한 생태계 안에서는 when weather one year 한 해의 날씨가 proves unsuitable, 적합하지 않다고 proves, 증명하면 누구한테? For one set of plant species, 한 쌍의 식물 종들을 위해서 그 해의 날씨가 unsuitable, 적합하지 않다고 증명하면 it almost inevitably suits others. Almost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suits others, 다른 종들에게 적합하다. 여기 inevitably 나왔는데 evitable 하면 뭡니까? Evitable 뭐냐고? 동의어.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니네가 영어를 좀 하면 입에서 딱딱 나와야 돼. 뭐냐고? 어? Evitable, avoidable 좋습니다. 그러니까 inevitable 그럼 뭐겠어요? 동의어. 어? Unavoidable. 그죠? 그래서 evitable 하면 피할 수 있는. 근데 inevitable 하면 피할 수 없는. 피할 수 없게 필연적으로 다른 종들에게 알맞다, 적합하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응? 날씨가 비가 안 와도 비가 안 오는 환경에서 잘 사는 식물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cactus, 선인장밖에 모르겠지만 포도 있죠, 포도. 포도나무. 걔들은 비가 오고 비옥한 땅을 싫어합니다. 포도나무. 희한하지, 그지? 그래서 걔들은 되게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요. 이제 그런 걸 생각해 보면 되지, 그지? But in farming societies. 그러나 농업사회에서는 when harvest fail. Harvest 하면 추수죠. 추수. 추수가 실패하면. 그러니까 재배를 실패하면 뭐 때문에? As a result of, 뭐의 결과로. 뭐의 결과? For example, a sustained drought. Sustained, 지속되는 drought. 가뭄. 예를 들면 지속되는 가뭄 때문에 수확에 실패하면 then catastrophe emerges. Catastrophe 한 뭐야 이게? 참사가 emerges, 떠오른다, 나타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는다. 그죠? 북한처럼. 이 지문도 앞에 나왔던 지문하고 비슷한 주제네요. 그죠? Sustainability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잖아. 그지? Sustainability가 있으려면 diversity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래서 sustainability 그거는 수능에 나올 수가 있어요. 올해도. 아마 나올걸. 매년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사회적으로 뭔지 그리고 생물적으로는 또 뭔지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맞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여기 나오는 단어, 숙어, 어법 그리고 우리 반음 발음까지 완전히 몸에 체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따라 읽기를 열심히 하시면 독해 속도가 2배속 됩니다. 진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Both ancient farmers and foragers suffered seasonal food shortages. During these periods, children and adults alike would go to bed hungry some days, and everyone would lose fat and muscle. But over longer periods of time, farming societies were far more likely to suffer severe existentially threatening famines than foragers. Foraging may be much less productive and generate far lower energy yields than farming, but it is also much less risky. This is firstly because foragers tended to live well within the natural limits imposed by their environments, and secondly because where farmers typically relied on one or two staple crops, foragers in even the harshest environments relied on dozens of different food sources and so were usually able to adjust their diets to align with an ecosystem's own dynamic responses to changing conditions. Typically in complex ecosystems, when weather one year proves unsuitable for one set of plant species, it almost inevitably suits others. But in farming societies, when harvest fail as a result of, for example, a sustained drought, then catastrophe emerges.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